우와.
지윤이 언니! 와, 미쳤어! 너무 이뻐요, 언니! 언니 코트 미쳤어!
와, 미쳤다.
와. 너무 이뻐요.
아, 진짜 보기 힘들다.
언니 이쪽 한번 가운데 한번 가세요.
여기도요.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먼저 들어갈게요.
아, 네.
지윤이 오늘 너무 아름다워요.
나 자카르타 비행기가 없어서 못 가요.
뒤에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 원색이에요, 머리?
머리? 4번 검정.
4번 검정.
지금
좀만 갈게요.
크리스마스 잘 보냈어요?
뒤에 뒤에 뒤에.
잘 갔어요?
아이유 씨.
지윤 누나.
누나 그거 알아요? 벌써 입단이.
지윤 누나.
지윤아. 지윤아.
네, 이제 들어갈게요.
지윤 씨. 지윤 씨 잘 다녀오세요.
언니.
아유. 내년엔 많이 볼 수 있을까?
어머나. 이거예요. 딱.
자, 우리
뭐야?
누나?
아, 이거 쿠키다.
가방 열렸어요.
지윤 누나.
언니 그 무서운 콩 제가 다 살게요.
누나, 내년엔 많이 볼 수 있어요? 어? 내년에 많이 볼 수 있냐고.
언니 머리 누가 머리요?
잘하고 와. 잘 다녀와요.
안녕.